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4년 11월 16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AI 에이전트 시대의 도래와 반도체 투자의 미래에 대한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이런 엄청난 지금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죠. 보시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엄청난 하락에도 제가 SOXL에 투자하는 이유 역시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흥미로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인공지능 시대를 이끄는 핵심 기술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히 오픈AI가 AI 에이전트를 출시한다는 소식을 듣고 투자자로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그 전에 세계 주요 증시 현황을 한번 알아보니 미국의 3대 지수가 모두 하락 중에 있습니다. 다우산업 43,623.03포인트로 마이너스 0.29% 하락, 나스닥 종합도요 18,861.56포인트로 마이너스 1.29% 하락, S&P 500도요 5,906.19포인트로 마이너스 0.72% 하락 중에 있고요. 니케이만 상승을 했고요. 상해종합, 항생, 영국, 프랑스, 독일 모두 하락을 했습니다. 환전고시 환율 보면 미국 원달러 환율이 1,400원이었잖아요, 어제. 근데 다행히도 1,399원, 1,400원대를 다시 깨고 내려왔습니다. 주요 뉴스 헤드라인을 좀 살펴보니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을 해볼 수 있는데요. 트럼프발 ETF 머니 대이동, 미국의 금융, 중소형주, 소프트웨어가 후끈했다는 내용, 그리고 차익 실현 쉬어가기로 환율 4거래일 만에 1,400원대에서 1,390원대로 다시 돌아왔고요. 오픈AI가 알아서 척척 AI 에이전트 곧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경쟁은 지속적으로 이제 가속화될 것 같고요. 그것을 통해서 이제 결국은 기업들의 경쟁은 뭘 의미할까요? 기술의 발전을 의미하겠죠. 그런 기술 발전 통해서 사람들, 특히 투자자들의 관심이 옮길 거고요. 그렇게 되면 투자자들은 돈을 들고 있겠죠. 그러면 주식에 돈을 투자하게 되면 결국은 우상향하는 그런 그림을 그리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SOXL에 투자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S&P 500 맵을 좀 살펴보면요.
대다수의 종목이 하락하고 있다 라고 보실 수 있죠. 마이크로소프트 마이너스 1.94% 하락, 애플 마이너스 1.44% 하락, 아마존 마이너스 2.93% 하락, 반면에 테슬라만 2.16% 상승 중에 있고요. 엔비디아 마이너스 1.66% 하락, AMD 마이너스 1.53% 하락, 구글 마이너스 1.15% 하락, 메타 마이너스 1.6% 하락 했습니다. 하고 있죠. 그리고 Fear and Greed Index 보면 탐욕 구간에서 주가가 내려감으로써 지금 뉴트럴, 중립 구간으로 53포인트를 가리키고 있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I 에이전트, 인공지능의 새로운 지평을 열다 라는 주제인데, 코파일럿 통해서 그림 그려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그림을 그려줬고요. 오픈AI가 개발 중인 AI 에이전트는 컴퓨터를 스스로 제어하고 작업을 수행하는 획기적인 기술이라는 그런 내용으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는 단순히 정보를 제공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우리 삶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AI 에이전트가 가져올 변화는 무엇일까요? 한 세 가지 정도로 제 생각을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 생산성이 향상될 것 같습니다. AI 에이전트는 단순 반복적인 작업을 자동화할 것 같고요. 더 복잡한 문제 해결을 지원할 것 같고, 결국은 이제 생산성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겠죠. 그리고 맞춤형 서비스 측면에서 보면 AI 에이전트는 개인의 요구라든가 선호도에 맞춰 맞춤형 서비스도 제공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새로운 산업도 창출할 것 같습니다. AI 에이전트는 새로운 산업을 창출하게 될 거고, 기존의 산업의 판도도 또한 바꿀 수 있는 잠재력도 가지고 있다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AI 에이전트와 반도체의 상관관계를 좀 알아보면 AI 에이전트는 막대한 연산 능력이 필요로 하겠죠. 막대한 연산 능력. 기본이 뭘까요? 고성능 반도체가 필수적으로 들어가겠죠. AI 에이전트 발전은 곧 반도체 수요 증가로 이어질 겁니다. 그럼 반도체 산업의 성장도 가속하게 되겠죠. AI 에이전트의 등장이 반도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그럼 무엇일까요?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해봤는데요. 첫 번째, 반도체 수요가 증가할 것 같다. 두 번째, 첨단 공정 기술이 발전될 것 같다. 세 번째, 새로운 반도체 시장에 창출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우선 AI 에이전트의 확산은 고성능 반도체 수요를 폭발적으로 증가시킬 것으로 보이고요. AI 에이전트의 성능 향상을 위해서 더욱 첨단화된 반도체 공정 기술이 요구될 거죠. 그럼 기술이 발전할 거고요. 그리고 AI 에이전트는 새로운 반도체 시장에 창출하고 기존 반도체 시장의 성장을 또한 견인하게 될 겁니다. 그럼 IC 반도체 지수와 SOXL에 제가 주목하는 그리고 주목해야 하는 이유라고 설명드리는 이유.
우선 SOXL에 대해서 월봉 차트를 가져와 봤는데요. 지난 2022년 1월 1일 최고점 74불 정도를 찍고 엄청나게 하락을 했죠. 그리고 조정을 좀 받다가 상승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역삼병, 그리고 하락 조정 시그널, 흑삼병, 그리고 나서 전고점을 양봉으로만 뚫었죠 지금. 그리고 엄청난 하락을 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10선을 찍고 다시 올라가긴 했죠. 그리고 나서 좋은 양봉, 그리고 나서 양봉. 근데 갑자기 급반전으로 안 좋은 음봉이 들어섭니다. 직전 양봉을 다 잡아먹는 음봉이 들어섰죠. 하락 시그널이 발생한 건데요. 역시나 제가 말씀드렸죠. 하락을 했고요. 도찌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때 도찌 위로 제가 양봉을 그리고 있었는데 이 양봉이 유지가 된다고 하면 이렇게 올라가는 상승 시그널이거든요. 근데 도찌 아래로 이렇게 음봉, 장대 음봉이 떴죠. 결국은 하락한다, 나 하락할 거야 라는 시그널을 발생시켰고 결국은 하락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 돌파한 자리, 지금 여기를 아마 지지하고 가지 않을까 싶은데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 돌파한 자리까지는 정상적인 조정인데 이걸 뚫어버리면 결국은 여기 120월선까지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을 초래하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지켜보시죠. 결국 이 말인즉슨 이 폭락은 뭘 의미할까요? 저는 장기 투자를 하는 사람 중에, 투자자 중에 한 명입니다. 결국은 위기는 기회가 될 거고요. 이런 폭락장은 부자 될 수 있는 기회가 또한 될 겁니다. 그러려면 자기가 공부가 되어야 되겠죠. 이런 폭락장에서도 나는 앞으로 반도체 상황이 좋아질 것 같고 더욱 AI도 나오고 AI 에이전트라는 것도 나오고 더욱 엄청난 기술들이 나올 텐데 반도체 절대 무너지지 않을 거야. 공부를 통해서 이런 확신을 갖잖아요. 그럼 지금 폭락하고 있는, 이 하락하고 있는 시장이 와, 이제 부자될 시점이 왔구나 라고 느껴질 겁니다. 물론 여기서 계속 올라간다고 해서 탐욕에 빠져가지고요. 제가 항상 Fear and Greed Index 보여드리잖아요. 뭐 Extreme Greed, Greed. 이때는 절대 보수적으로 투자하셔야 됩니다. 거의 이런 음봉을 보고 아 생각하셔야 되겠죠. 어느 정도 만약에 단기 투자라고 하시면 여기가 하락 시그널이기 때문에 털어야 되는 거죠. 하지만 장기 투자 관점으로 보면 하락한다고 해도 뭐 두렵지 않죠.
뭐 매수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결국은 다시 올라갈 건데요. 그런 생각으로 저는 투자하고 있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절대로 제가 생각하는 대로 들어보시고 보안애동에서 나도 이렇게 따라 투자할 거야, 이렇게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하게 되면 멘탈이 흔들려서 견딜 수 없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 말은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 각자가 공부하셔서 투자하실 때는 진짜 돌다리도 두들겨 가듯 이렇게 투자하셔야 됩니다. 신중하게 투자하셔야 되겠죠. 누구 말만 따라 뭐 제 말이나 어떤 유튜버나 아니면 경제학자, 뭐 TV에 나오는 사람 말만 듣고 투자하시는 건 절대 아니 됩니다. 절대 제가 도시락 싸가면서 말리고 싶네요. 이어서 말씀드리면 AI 에이전트의 등장은요, 자연스럽게 IC 반도체 지수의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IC 반도체 지수는 글로벌 반도체 시장의 성장을 반영하는 지수죠. AI 관련 반도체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머릿속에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SOXL은 IC 반도체 지수를 3배로 이렇게 추종하는 ETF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상승할 때는 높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반면에 이렇게 시장이 하락할 때는 엄청난 하락을 하게 되는 거죠. 위험한 종목입니다. 그럼 제가 SOXL에 투자하는 이유는 뭘까요? 이런 폭락에도 투자하는 이유는 첫 번째, 시장 성장에 대한 노출, 두 번째, 분산 투자, 세 번째, 레버리지 효과입니다. SOXL에 투자하면 AI 시대 성장이 직접적으로 노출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반도체 기업에 분산 투자하는 효과도 얻을 수 있고요. 시장이 상승할 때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물론 반대급부 항상 생각하라고 제가 생각하시라고 말씀드리죠. 반대급부, 엄청난 상승을 하는 그런 종목은요, 또 엄청난 하락 또한 견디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저의 관점에 따라 바라본 SOXL의 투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AI 시대는 아직 초기 단계이고 앞으로도 지속적인 성장이 기대된다 라는 게 제 지론이고요. 따라서 IC 반도체 지수와 같이 반도체 관련 지수에 대한 장기적인 투자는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뭐 주가가 떨어지든 상승하든 지속적으로 모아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아직 제가 부자 될 만큼의 그런 주수나 어떤 그런 용량이라고 할까요? 그 정도의 물량은 아직 모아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떨어지면 thank you죠.
좋은 주식을 싸게 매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맺은말을 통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AI 에이전트의 등장은 반도체 산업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제공할 것이고요. 이는 IC 반도체 지수와 SOXL 같은 반도체 관련 투자 상품의 매력도를 더욱 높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투자는 항상 신중하게 진행하시고요. 충분한 정보를 바탕으로 자신이 투자하는 목표에 맞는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신의 공부를 통해서 확신이 있을 때 투자하셔야 하고요. 투자는 항상 신중하게 진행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리면서 투자는 항상 자신만의 공부를 통해서 확신이 있을 때 돌다리도 두들겨 보듯 건너듯이 신중하게 진행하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내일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